아, 녹화 시작함.
아, 타면 될 거야.
여러분, 자, 여기서 이제 블랙킴의 인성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.
아, 남이 어려운데.
녹화를 켰으니까.
예. <laughs> 개소리 하지 마시고요.
이제 블랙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천
예. 롤을 존나 잘하고 엄청 멋있고.
응, 아니야.
부속공업고등학교에 다니는 학생이고요.
그냥 콩벌레 그 자체.
이름이 김기훈이고 욕설을 자주 하며
씨발년아 닥쳐 진짜. 닥쳐 진짜. 아니, 아니야.
아, 욕설은 인정. 영상 보면 다 욕이 나옴.
학생들 사이에서 소위 일진이라는 그런 포지션을 맡고 있어요.
원래 저 찐따예요.
오.
저 찐따예요.
비들스틱이지, 비들스틱.
그렇죠. 근데 이제 정작 이제 찐따들하고 싸우면은 이기질 못하니까 힘센 애들한테 붙어가지고 이제 뒤에서 야금야금
아, 블라디야.
<laughs>
그런 쓰레기.
<laughs> 아, 예. 살짝 그건 개소리죠.
진짜 피들스틱.
아, 베인 다이아 온대? 다이아 차이 나겠다.
뭐래.
<laughs>
물론 베인이 좀 더.
근데 내가 두 판 해봤는데 사람이 없어. 진짜 사람이 아니야. 풀 다이아야 진짜.
다이아. 대리각. 아, 이거. 나 뭐지? 나 게임 렉 걸렸는데?
아이 벌레 새끼야.
나 인터페이스가 안 보임.
안녕하세요.
싫어? 아, 인터페이스가 안 보이는데?
따라닥딱딱딱.
나 내 인터페이스, 미니맵이랑 아무것도 안 보임.
모든
나갔다 오이 병신 새끼야. 그만 찡찡대고.
어이, 뭐지? 잠시만. 나, 어? <laughs> 이제 인터페이스가 안 보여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<laughs> 찐따입니다. 저 친구 관심이 필요해요.
미니맵이 안 보이는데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잠깐만.
<laughs> 아니요, 혼종이세요?
오직 총알
<laughs> 혼종이세요?
혼종이야, 미친.
머리가 빈 게 씨발려나.
아, 잠시만. 아, 나 진짜, 아, 나 지금 망했는데?
욕하려는 말았다. 아니 빨리 빼셈 빼셈 뭐하셈.
아, 나 미니맵 안 보인다고, 지금.
아 나갔다 온다고 게임을 병신아.
아, 그럼 컴퓨터를 재시작해야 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어 씨새 니 병신자. 진짜 니 미니맵 안 보잖아. 왜 갑자기 보는 척 하는데.
아, 본인, 아, 그리고 스킬 샷도 안 보여. 나 쿨다운 이런 거 이제 전혀 모른다.
와 진짜.
아, 지금 나 지금 인터페이스 누르고 있거든?
빨리 나가.
핑으로 나오는 거 보이지? 나갔다 오면 한 10분 걸린다.
나는 두려움 없는 가수요.
씨 진짜 롤 왜 해?
다리가 없는 무용수지.
그러게.
도움 안 되지.
잠깐만, 이거 에반데? 아, 나 지금 이 쿨다운이 안 보여.
총을 쏘지.
지려버렸다.
그
1인칭 롤.
모든 걸
아, 잠시만, 진짜로. 아, 나 그게 스샷 찍었거든. 나중에 보여줄게.
가능해야지.
아유 차단할 거다니.
아, 왜? 아, 점수판도 안 보인다. <laughs> 아니, 이거 탭도 안 올려져.
커튼콜 시간.
아니, 잠깐만, 이거 너무 심각한데?
개꿀? 딜기한 11인데?
이거 진짜 심각한데?
내 출생은 이야말로
와, 이거 진짜 망했다. 형, 갱 오면 말해줘야 됩니다. 진짜 맵 안 보인다.
아, 씨발.
어? 겸?
저 씹새야. 미니도 안 보이는 새끼가.
그러게, 나 아이템도 안 보임. 어?
예술
지대버렸다. 아무것도 안 보인다, 진짜.
저기군.
아, 그냥 자살하세요 그럼.
<laughs>
끌어와봐. 끌 수는 있지?
죽인데.
끌지는 못하나.
아니, 보인다, 이거는.
와, 근데 야스오 진짜 존나 못한다.
아,
와, 존나 못한다, 얘.
나 근데 이제 Q cooldown이 안 보여. 이게.
진작에
아, 망했는데, 이 판? 망판인데?
쟤 테리지?
곱게 죽는 건 너무 재미없잖아.
안 걸린다. 와, Q cooldown이 안 보인다니. 예, 쿨 떴다. 아, 스펠도 안 보여. 실화냐?
아니 아플
오, 나이스.
나이스 샷. 잡았다.
난
막 Q 있네, 이제? 아, Q cooldown이 안 보여.
와. 저게 안 죽어?
와, 짜증나.
쇼는 끝나지 않아.
아니, 이제 스펠 체크도 못해. 나 지금 챗 빼고 아무것도 안 보여.
수고.
얘 그게 쓸모없단 소리다.
그냥 방금 전에 잡았잖아. 이게 왜 이러노?
이렇게 방해를 받을 거다.
야스오 간다. 야스오 간다 했다.
작품 끊을 수 있겠나?
일주일 때. 와, 이렇게 안 걸리는데?
아, 라인 커버 해줘야 되는데. 이거 처형당할 것 같은데.
잠깐만.
의상
빨리 고쳐와봐, 새끼야.
헤카림.
왜 이렇게 찡찡대냐고.
분장 거기에 피만 뿌려주면 되지.
아.
네. 아이고.
됐냐?
아니, 안 고쳐져!
우리 수준이 춤을 추지.
와.
오, 피했디.
야, 컴퓨터.
오케이, 좀 한디.
형이 못 맞추는 거 아니?
우리 춤추는 것 좀 봐.
박치라 안 보이는 새끼야.
<laughs> 그건 인정. 아, 진짜 실제로 리신된 느낌이다.
근데 플레인 리신처럼 했잖아.
흉을 한 발은
아닌데. 아, 형! 나이스! 이거지. 링플?
에이.
링플?
이래냐?
너무 안 돼. 나 훅 없어.
야, 이건 내가 Q가 센서 지렸다.
아마도.
이것도, 양,
아, Q가 훅이 안 보여.
아, 됐네.
됐다. 나 훅 Q 돌았음?
먹어줘. 나이스.
정말
아, 나 템 있는지도 모르겠거든.
다.
형이 나 템 있는지 체크 좀 해줘. 하나.
이 뭐 있는데? 뭘 체크해달라고?
나 아무것도 안 보인다.
내가 제대로 보여줄게.
산악. 산악 스택 있는지 좀 보여줘. 그래야 미니언 먹지 말고 하지.
손안 뭐가 있냐? 스택 있냐고?
그 산악 보면은 0, 1, 2 이렇게 뜨거든? 그거 있어야 미니언 형도 먹는다. 아니면 나만 먹거든.
이렇게 못해.
힐 있다.
나, 아, 펼쳐 거 안 돼. 아, 고통스럽다. 효과가 안 나옴.
예술은 고통에서 피어나지.
그거,
아, 점프가 안 돼.
여기 있을까? 어, 까비?
많이 아까워.
예술은 그 비밀
아무튼 나 랜턴이 없네?
선사하지.
실 뭐 찍었는지 모르니까. 내가 먹을게, 형.
아니, 제라스 닉네임이다, 진짜.
내가 먹을게. 아.
<laughs>
아. 하, 잠깐만, 이거 어찌 바꿨냐?
죽임을
어, 형. 아, 헤카림. 아, 헤카림 적팀인 줄? 미니맵이 안 되니까.
예, 예, 그브, 예, 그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안 줘. 이겨, 이 씨발. 그거 하도 그거 씨.
맨날 이긴다면서 뒤지잖아.
뭐래, 새끼.
아, 인정, 인정, 너무 인정.
뭐래, 씨발. 진적 없는데.
내 무대에 올려주지.
그리고 죽으면은 맨날 내 탓함.
인정.
<laughs>
아, 니 탓 맞음 내가. 팩트는.
응, 아니야.
중요한 건 니 탓이야.
절대 아니.
여기서 끌면 인정.
아, 이거 끌, 아, 못 끌어. 무리야.
끌어와봐, 딜교환에도 하게. 아, 씨, 극혐.
에바 아닐까? 내가 분명히 에바라고 했지. 빵을. 아, 뭐, 랜턴 있네?
와, 진짜 야스오 존나 못한다.
나 랜턴 있네? 뭐지? 아, 안 걸린다.
각자 위치로
아, 왜 먹어, 새끼야.
지금 못 먹는 사기였어.
싸지 않아. 모든 건 끝이
아, 꾸르기!
오케이, 이거 인정.
죽였어. 죽였다. 아, 너무 아깝네.
아, 왜 나 때려.
베인노, 베인노 스펠?
열정이
나 Q 없음? 어, 나서?
따라오는
헤카림 먹어도 돼?
나 E 있거든? 아니, 이거 아니다. 아, Q가 없어.
믿음이야, 믿음이야.
여기 왔는데, 이미. 아, 쟤들 미드 누구임? 나 지금 미니맵이 없어가지고.
간다.
Q가 없어. mana가 없는 건가? mana도 안 보임.
아, 이거 안 되네.
블라디는 안 감? 필요 없었네.
어. 엄마, 아무것도 안 보여. 어머니. 아, 안 걸린다.
펑!
나이스 샷.
아, mana 부족하다. 커튼 거 mana 부족한 거 싫어?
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싫어?
뭐하지 진짜? 개 못하네.
가면을 쓰고 말이야.
진짜 얘네들 존나 못한다.
아니면 내가 창조했지.
게임 왜 하냐?
아니, 미니맵이, 아, 근데 방금 전에 개인 다이아던데. 아니, 인터페이스가 한 번.
그것처럼 물다이아 찍은 것 같은데.
인정.
게임 진짜 못한다.
어, 웬일 잘하고 있대?
내 작품의 비평을
아니, 왜 아무것도 안 보여?
이대로 너무 짧지.
야, 그만 좀 찡찡대, 이 새끼야.
형, 이렇게 한번 해보자. 인터페이스 미니맵 바꾸고, 체력 바꾸고.
니 같은 컴이 있어야 그런 게임을 하지, 새끼야.
<laughs> 아니.
니 같은 컴 구하지도 못한대, 새끼야.
여기 있잖아.
너희 둘이 똑같은 새끼고 뭐.
근데 비싼데.
죽음이 금방 끝나면 재미없지.
근데 내가 보니까 이 콩순이 컴 새끼보단 이 새끼, 아, 내가 이 새끼 컴이 더 쓰레기다.
오페라
내 거?
니가 더 쓰레기인 것 같다.
내 거? 난 노트북에 건드려야지.
니도 최하향 아니냐? 제일 낮은 거 아니냐?
이성을 초월한 예술이지.
나 잠시만. 아닌데? 중간임.
낮은 걸 내, 병신아.
아니, 근데 렉은 안 걸려, 그렇게. 잠시만, 밀어보! 아!
나 다소 낮음인데.
먹으면 쓰는 건데. 아, 공 있나? 아, 공 있는지 모르겠는데, 형.
공 찍어라, 새끼야. 6렙이다.
아, 공 써보고 싶은데.
궁 있다, 궁 있다, 궁 있다.
고요함 질투가
아, Q가 없어, 근데. Q 없는 것 같아. 아, 없어. 아, 있다, 이제.
이 새끼 왜 레드가 있냐?
형, 누가 죽지 않았나? 지금 점수 어떻게 돼, 형?
어?
점수 어떻게 됨?
점수?
어.
13. 두 개 먹어.
모든 요소가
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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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. 끌면 인정.
여기다. 어, 까비.
아, 존나 못 끈다.
형, 백님이 계속 뒤로 빼네, 저거.
오랜만에 탑랭 가니까 맨날.
아, 그럼 한번 눌러보고 싶다. 안 보이니까.
근데 씨발. 아.
전에 늘 긴장하기 마련. 바로 그 긴장감 필요해.
있다, 있다, 있다.
Q 없음? 아, Q 없다. 잡았다. 어, 씨, 들어간다, 형.
와, 이거 피해?
랜턴, 랜턴, 형. 랜턴. 커튼콜? 있습니다! 여기. 나이스 샷!
안 싸야지. 와줘야지. 남이 생선 같은 새끼야. 다이브해! 아, 존나.
어, 까비.
예상이 속삭이는 거야.
어, 잠깐만, 그부. 형, 랜턴, 랜턴, 랜턴. 랜턴 타지. 그부펠, 그부펠.
다 잡을 것 같은데.
Q가 없어요. mana가 없는 건가? 올! 하나 보소?
춤추.
방금 전에 스무스했다. 다이아 인정.
아, 이 새끼야.
자, 모두 위치로.
이거 못 먹는다.
템 뭐 있지?
좋네. 유성 쓸만하네. 선 세네.
아, 잠만. 아니, 참. 너무 에반데?
야, 근데 적진이 진짜 다 못하네.
아이템을 못 움직이는데, 나?
내 관객들은 당장
아, 뭐야.
아이템을 못 움직이는데?
최고만을 원한다.
아이고야. 오, 혁준이 무빙 2열. 2열.
이
전마도 안 썼네. 궁 버렸네, 근데.
정말 짜증날 텐데.
아, 제가 못 날리는 거야. 내가 잘하는 게 아니고.
진정한 뭔지
그럴 땐 자뻑해도 됨.
아, 제발. 아이템 움직이고 싶어.
이 순간
다시. 어, 아.
난 없어.
아, 내가 제일 잘함.
이렇게 와, 형.
이게 내 소명인데.
이렇게 못해, 다들.
입 털지마, 이 새끼야.
AP.
죽음이 불가피한 위해서 끔찍할 필요는 없잖아.
입 터 니가 수준 더 떨어짐. 그건 인정해야 될 부분.
<laughs>
원래 게임은 조용히 하는 거지만 뭐.
뭐야?
그치, 형님 저니까 진짜 어이없다. 입 제일 많이 턴데.
나 채팅 안 트잖아, 병신아. 나 뭐 여기서 입 털 수도 있지. 말로는 입 털지. 어? 끌면 인정, 끌면 인정.
거리 안 돼. 아, 그거니?
머리 씨발 개 가까운데.
혼자 거리 안 됐어. 나 그 설정이 거리 보이게 하는 설정이라서.
청탄의 들어라.
잠깐만, 진짜. 아, 잠깐만. 아, 스킬 안 보여. 오, 나이스 샷.
기다린다.
아, 쏠까 이거.
하고 있거든?
아, 와도 잘못 박았다.
응. 나 쏘, 형? 안 옴?
감미야.
감히?
난 아무도 현대인들만 생각하지.
아니, 챌린지.
블라디 쫄아서 안 들어간다.
좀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안 돼. 못 피했다, 미친. 여기 좀 와주실 분?
야, 싸우지 씨발.
아니, 그거 스킬이 안 보이니까 진짜 무섭다.
당했습니다.
그냥 내려간다.
없어졌.
진짜 헤카림 존나 못해.
헤카림이 그나마 밸런스 조절해주고 있네.
내 작품을 통해
야, 잡아 이거.
마무리.
진짜 존나 못한다.
응? 점프 하나 뛰었는데.
잠깐만, 이거, 아이템 때문에 산악 잠시 팔아야겠다.
준비해. 내가 가르칠 테니
아이템 움직이려면 쏘다니기 이동해서 해야 돼.
나 파랑진이다, 파랑진. 요무 가야지.
템이 안 보여, 형.
쇼를 시작해볼까?
이거다. 채팅은 보이냐?
응, 뭐, 안 보임. 어, 채팅 보임, 채팅은 보임. 채팅만 보임.
어, 내줘라. 아, 놔줘라. 아이씨, 내 잘 컸잖아, 임마. 어. 와.
피가
지금 먹을 뻔.
조금 더
형 템 뭐뭐인지 좀 핑 좀 찍어줘. 화랑진 궁금하다.
아, 나?
어.
아, 존나 아파. 나 정수 유령부위 신발 도란링.
진짜 다 팔았네.
조금 세상을 생각해.
잠시만. 이거 들어감? 들어갈까? 진 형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미니맵이 안 보이니까.
뭐야, 궁 실화?
아, 저기 있구나. 잠깐만. 형, 그거 잡자.
나 궁 실화냐?
죽었다. 아직 궁이 없네? 아, 오.
웃어. 지켜보고 있잖아.
특성. 피. 어? 피 있나? 피 없음? 훅 없음?
죽음 천사.
야, 콩손 이컨 인정합니다.
아, 씨발년이 뭐하는데, 이 또라이가.
아, 아이템 있는지 몰랐어. 아, 진짜.
핑계대는 꼬라지 상태가.
아, 진짜 그 아이템. 아, 너무 억울하다.
그래, 총 그래서 정세.
아, 잠시만.
야쏘 있대, 이거 끌 수 있냐?
아니야. 장막이 있으면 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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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? 어, 잡았다, 이거는.
사실
살았다.
아이,
이거 살아버리죠? 선.
드립 상태가?
잘 피하네. 근데 커튼콜은 피할 수 있을까?
뭐야 얘.
와, 제라스.
적처치.
자신만만한 거 보소. 대박. 효과 났어.
아, 뭐야 얘.
응, 응.
당연히 토레이 같은 사람이 현실계 오는데.
생각해보니까 하준이 저거 닉네임 다른 사람이잖아.
수 없어.
<laughs>
아니 근데 왜 내 이름대로 저런 거네.
억울하겠다.
제가 완벽해질 때까지
아, 나 지금 미니맵이 하나도 안 보여. 미니맵이 생명인데. 이거 님들 다 어디 계심?
미드 쳐오셈.
님들, 님들?
나 미드 있음.
오케이, 오케이. 어, 여기 있네. 어, 미니맵이 안 보이니까 형 어디인지 모르겠다.
자, 그만가, 그만가, 그만가.
오케이, 오케이. 안 갈라고 일부러 안 끌었어.
아, 병신이 못 끈 거야.
나의 창작은 도저히 그럴 수가
안 낀 거야.
사람 10번에 진짜.
상대할 가치가 없다.
나 혼자 다니면 무섭다. 어, 깜짝아. 야. 어? 대인 끌었음? 살림?
왜 끔? 야, 다 죽겠다, 이거.
제라스 살리려는데 쟤 왜 싸워? 왜 싸운 거야, 제라스?
이렇게 못해 다들.
아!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이상하게 싸웠잖아, 이 병신들아.
이거 우리 너무 개짓거리 했다.
네. top 밀고 내려가야겠다 이제.
오, 진짜 블라이드 2편에 또.
이거나 밀어라.
시끄럽게.
또 털어?
응, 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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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.
요무 가고 싶은데. 요무 가면 딜 밸런스 붕괴려나. 요무 가고 무대 가면 좋을 것 같은데.
이거 나 혼자 못하겠지?
팀팔띠.
11kill 0대 태도?
이렇게 가야겠다. 딱 요무 가면서 딱. 아니, 너 병신 처음 했다, 이거.
아니야, 이거 빼세요.
와, 딜은 존나 세긴 했어.
와, 헤카림
이게
딜은 센데, 씨발, 게임 못하네.
실화야?
요, 씨발!
우리 팀 렌가 있었어? 렌가 금지다.
우리 딜은 다 센데? 다 잡았네.
나소 여기. 나소 여기 좀 도와주실 분? 나 여기 있었어.
자꾸
아니야, 나 스킬 뭐뭐인지 모르겠어.
처음
쓰레기 돌았다.
씨발, 왜 다, 니들 다 하네? 씹새들.
14kill 0대 실화냐?
그래서
아, 퍼펙트 할 수 있었는데, 아, 씨발.
지금
함께하지.
아, 채팅 소리 줄여, 이 씹새야.
노트북이라 어쩔 수 없어.
수교가 뭐야?
바로
수교가 뭔지 진짜 모르겠거든?
흑유가 뭐임? 흑이요.
뭐야 이거?
흑이요.
야, 저또 아닌 것 같은데?
그렇지.
나 집 가야겠다. 아, 레드 먹어야겠다.
빼, 빼, 빼.
이득 보고 빼삼.
좀
이 와중에 이 하진형이랑 저랑 꿀상되네.
안녕히 가세요.
그렇지, 그리.
와, 궁 썼어.
아, 지금 스킬이 뭐뭐인지 모르겠다. 아, 랜턴 없거든, 형? 아마도? 랜턴 없음.
씹새이 도움 안 되다니.
쫄면 잡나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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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쏘다, 아쏘다.
스스로를 설명할 필요가 없지.
나 랜턴 돌았음.
야, 내가
아, 간다.
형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, 지금. 아, 여기.
레드 먹고 있는 중.
여기 와드. 이건 꼭 지워줘야 돼.
무슨 얘네 다 도망치거든?
그렇다.
얘나.
아.
헤카림 있으면 들어갈 만한데.
아, 이거 진짜. 후반 가니까 더 힘들어지네.
정신 누구도
라인전을 해놔야.
들어가봐, 너가.
날 막을 수 없다.
니가 들어가, 새끼야.
나는 상남자다.
뭔가 하자.
용 살아있음? 있네. 제 각이다. 그래.
당신
이건, 아.
아, 뭐야. 점프 안 됐어. 뭐야, 얘.
제발. 킬 아무거나 뭐, 있는지 모르겠어.
야, 나 걸어 들어가는데, 그냥.
여기 뒤에 블라디. 뒤에 블라디 여기 여기 있음. 자, 여기. 잠깐만 살려주세요.
랜턴, 랜턴, 랜턴.
아니, 랜턴이 없어요! 킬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. 다시 들어가.
죽었다.
블라디 안 잡았냐?
아, 킬 뭐뭐 있는지만 보였으면 진짜 제가 아는데.
씨, 왜 이렇게 세, 씨발려나.
아, 16킬 0대시죠? 헤카림 뭐야. 아까비.
님들 다 어디 계심? 안 보임. 본님네. 아니, 버그가 있어도 어떻게 이런 버그가 다
못 살 것 같은데?
강강.
이거 게임 끝나고 갑자기 딱 되면 진짜 억울할 것 같다.
아씨. 1cm 부족해.
잠깐만, 나 잠시만 좋은 생각이 있어.
난 목소리가 없는 가수의 다리가
잠시만.
개 빨라버리지.
안 고쳐지네.
아, 진짜 수교가 뭐야? 진짜로?
물어봐.
아니, 물어봤는데 뭐 계속 대답도 안 해줘.
내가 물어볼게.
아니, 진짜 막 그 외교 막 이런 거밖에 안 떠.
총을 쏠 때 삶의 충격을 느낀다.
뭐 어쩌라고.
따라따라따 무대 나왔고, 이제 존나
뭐야,
이분이
세고, 막 요모 가고, 일단 마지막 템은,
뭘 씹어?
난 무결하다. 자비 없이
아니, 뭐지? 아니, 대사 물어보지 마.
모기.
혹시 둥글게 둥글게 실화냐?
야, 영어? 나 누구한테 안 끌리는데. 잠시만.
죽기 전까지
님들 다 어디 계심? 야, 진영 어딨어? 콩형.
초식에 가야지.
아니, 콩형 어딨어?
내 최선을
어? 야, 콩형 어딨어, 내가?
닥쳐와봐.
야, 어딨냐고?
<laughs>
아, 웃음소리 저 스폰지밥.
적팀 블루 쪽, 거팀 블루 쪽.
저 웃는 거 스폰지밥 대박인데?
모든 걸 느끼고 싶다.
비틀, 비틀.
총을
나 지금 콩형 어딨는데?
나는 저런 쓰레기 같은 걸로 부심 부리는 사람이 이해가 안 돼.
어, 여기 있네.
조용히
간다.
와, 뒤진 거 실화야?
잠시만. 어? 어?
아, 존나 세다.
어?
야, 4타에서 어쩔 수 없었다. 4타에서 이거, 야, 2타였으면 잡는 거네, 저거.
어디?
죽겠다, 이거.
킬샷이 안 보여요!
랭가 빨리 잡아!
제발!
<laughs> 나이스.
오, 위험했다. 와, 와, 나 피 몇이지?
다 잡겠다.
나이스 샷. 와, 갈랭가. 사랑해요.
베인 이 새끼 갑자기 오네, 이 새끼. 아, 근데 4타였는데, 아. 베인이 씹새끼 저거.
쟤 못해.
힐도 못 썼다. 짜증나.
내가 제일 짜증나지.
좀, 야, 밸런스 조절해봐, 밸런스 조절해봐. 던져, 던져, 던져. 던져, 한번 던져. 한번 던져봐봐.
아, 짜증나는 건 진짜 내가 제일 짜증난다, 지금.
이렇게 던져.
아, 잠깐만, 나 솔라리 있구나. 아.
나 퍼펙트 유지할 거임.
아, 씨발, 던져, 이 새끼. 아니, 그저 잘하는 거 아니야, 어차피. Bottom 개꿀, top 개꿀이다, 이거. 씨발, 달려가 버리기.
어, 에어무 키고 달려간다.
아, 진짜 닥쳐라. 진짜, 진짜 bottom 개꿀.
님들 어디 있음?
누가 더 빨리 갈까?
렌가 형 어디 있음? 아니, 어디 있는데, 전부 다.
씹새.
다 빨려가는데.
씹새.
아, 궁이 없는 게 아쉽다.
진짜 다 어디 갔어?
영적이기만
아,
안 보임.
네, 안 돼. 아씨.
아, 다 어디야? 나 내 블루에서 제라스 기다려야겠다. 오겠지.
죽음의
아니,
<laughs>
안녕?
나 집 가고 레드 먹고 이제
아, 스틸 하고 싶다. 야, 스틸하면 어떻게 될까?
아, 초식에 쓰고 사고 싶은데.
아, 아씨.
유성 끌려가는 분장 거기 피말에
까비.
오, 세다, 세다.
아, 진영 어딨어? 근데 개인이면은.
오, 더블 킬 각인데?
이거 다 어딨어?
아, 다 먹었어.
아니 뭐야? 다 끝나 있어.
다 어딨어? 얘들아, 다 어딨어?
야 모기.
아, 여기 있구나.
야 모기.
모기 잡자.
게임 끝내자, 그냥.
캠,
진영 어디 있는데?
나 미드 가는 중.
오케이, 오케이.
이렇게 방해를 받아서 어떻게 작품을 끝낼 수 있겠나?
역시, 지금 여기다.
<laughs>
자. <laughs>
끝내지 마. 끝내면 안 돼.
끝내야 돼.
그렇지 못한 행복한 나에게
어, 아니, 베인 여기다. 플래시? 미친?
아, 나 공격력 500 넘어간다. 공격력 500.
물렸다, 형. 어? 어? 응? 인지 보소? 아니야, 스킬 샷 뭐 있지, 지금? E밖에 없네.
와, 궁캐리다, 저거.
왜 안 죽어? 나 안 보였어, 씨발.
모두 정리된다.
하나도 안 보임.
아, 나이스! <laughs>
살렸다. 살렸다. <laughs> 그 캔슬했다.
어?
지금 스킬 샷 뭐 있지, 진짜?
어, 나이스!
아,
나, 기, 형? 여기, 여기, 남이.
아, 나이스! <laughs>
아, Q가 없어. 여기 있다. Q 막 누르다가, 잠깐만. 오물, 오물!
아, nice!
안 나이스.
Nice! Nice!
이게요?
<laughs> 와, 힘들었다.
<coughs>
뒤질뻔.
와, 진짜 이 판에 안 걸렸다.
아무튼 닥쳐.
나 25, 25kill 0death.
아유.